오늘 시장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시겠지만 증시가 분위기가 별로 좋지 않았죠. 코스피가 0.8% 하락을 했고 코스닥이 무려 1.2%나 하락을 했어요. 근데 이게 코스닥이 체감지수가 굉장히 안 좋은 게 어제도 1.5% 하락했는데 오늘도 1.2% 추가 하락이 나와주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저점이 다 왔습니다. 요것도 뚫고 내려가느냐 아니면 이때처럼 다시 반등이 나오느냐, 지금 거기에 따른 변곡점이 다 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게 왜 너무하냐, 많은 사람들이 좀 힘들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 물론 뭐 우리가 미국장이랑 똑같이 가는 뭐 그런 장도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적당히 좀 따라가는 척이라도 좀 해줘야 되는데 반대로 가니까 힘든 거죠. 자, 이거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 중소형주 지수 러셀 2000 지수입니다. 미국장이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막 불타오르면서 연내 그래도 뭐 한 번에서 세 번까지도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 나와주고 있는데 뭐 두 번, 세 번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래서 그동안 수급이 몰렸던 빅테크에서 수급이 좀 빠져나가면서 중소형주 지수로 막 몰리고 있었어요. 그게 사실 일주일 동안 지속되고 있었거든요. 보시면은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2000이었어요. 2000포인트였는데 지금 2264입니다. 이 정도면은 한 10, 12%, 13% 급등이 나온 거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로 엄청난 거냐면 지수가 13% 급등이 나오면 개별 종목들은 30%, 40%, 50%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 정도 우리가 뭐 따라가는 거 바라지도 않아. 그럼 적어도 폭락은 나오면 안 되는데 미증시 중소형주는 급등, 우리나라 이제 중소형주 지수인 코스닥은 오히려 급락, 신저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국내 코스닥은 뭐 2차 전지나 일부 뭐 바이오 등등 이런 종목들이 비중이 좀 있다 보니까 다른 모습이 나올 수는 있는데 너무 반대되는 모습이 나와주니까 상대적인 박탈감이 굉장히 크고 수급이 계속 꼬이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저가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도대체 뭐 때문에 우리 국장 이렇게 수급이 꼬이고 꼬였는가, 도대체 풀릴 방법은 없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수급이 이렇게 부재한 이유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미국장으로 개미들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서학개미라고 부르죠. 서학개미의 규모가 계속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증시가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이동을 하고 있죠. 이것도 하나의 수급 부재의 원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럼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셔요. 그래서 국내 증시 할 바에 뭐 미국으로 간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서 최근에 많이 이동했죠. 플러스 요즘에는 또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사실 뭐 국내 자체적인 수급에는 이제 한정적이기 때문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뭐냐면 전국 집값이 이제 7개월 만에 상승 전환을 했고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올해 내내 거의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부동산이 작년 말쯤에 조금 꺾이기 시작하더니 올해 초부터도 계속 안 좋을 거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런데 오히려 예상과 다르게 반등이 계속 지속되면서 이제는 서울 수도권 위주 매수 심리가 회복세다. 이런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 예전에 한번 경험을 했으니까 언제 경험했죠? 20년도 이제 코로나 이후에 21년도 완전한 이제 강세장을 맛봤죠. 자고 일어나면 5천만 원 막 1억씩 올라가는 좀 그런 과열 구간의 이제 시장을 경험했기 때문에 설마 이런 거 또 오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반등이 시작하니까 좀 너도 나도 부동산을 좀 매수하는, 주식에서 돈 빼서 미국으로 가던가 부동산을 사던가 이런 분위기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급에 우리 국장 국내 증시 수급의 부재의 원인 두 번째는 부동산 시장의 강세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비중이 뭐 엄청나게 크다까지는 아니겠지만 부동산 매수세가 증가하는 만큼 어느 정도의 영향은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는 뭐죠? 세 번째, 트럼프가 자 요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근에 계속 테마성으로도 움직였죠. 트럼프 가상자산 더 활성화해야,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가상자산은 그냥 가만히 냅두면은 중국이 가져갈 것이다. 현재적으로 규제도 풀고 투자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말들을 이전에도 해왔고 이번에 또 트럼프 당선 기대감이 높아졌으니까 가상화폐 관련된 종목들이 슬금슬금 올라와 주고 있고, 실제로 비트코인도 최근에 좀 투매 나왔다가 대부분 다 회복을 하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에 이 부분도 수급에 국장 별로 뭐 움직이지도 않는 거, 그래 뭐 트럼프가 당선될 확률이 높다니까 이참에 그냥 가상화폐 비트코인이나 이런 거 한번 사봐, 이러는 수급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도 움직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크진 않지만 이게 당분간 또 지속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국장의 수급 부재의 원인 뭐 세 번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금투세죠. 금투세는 원래 계속 지속되고 있었던 이슈고 이게 점점 하반기로 갈수록 금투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런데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유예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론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유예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하지만 문제는 유예가 됐다고 해서 180도로 수급이 바뀌면서 막 분위기가 막 좋아질 것 같진 않아요. 한숨은 돌릴 수는 있어도 유예라는 거는 내년에 또 논의를 한다는 거 아니야. 아니면 내년이나 뭐 2년 뒤에. 그러면은 마음속 한 구석에 계속 남아있는 거죠. 뭔가 찜찜함이. 그래서 투자 심리가 돌아오려면 유예가 아니라 이제 폐지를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금투세 폐지가 아니라 유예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아직은 우리가 또 찜찜한 마음이 한 구석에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서학개미들의 엄청난 수급 이동, 빅테크로 갈아타고 또는 이번에 서학개미들이 중소형주들 날아간다고 하니까 미국 중소형주 사고 뭐 이런 수급들이 있고요. 부동산 시장의 강세, 부동산으로도 움직이고 있다. 그 다음에 가상화폐 기대감, 트럼프 당선 기대감 때문에 세 번째는 금투세 관련, 요 정도 이슈 때문에 저는 국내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꼬였다. 이 실타래를 풀기 위해서는 투자 심리 개선을 위해서 많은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뭔가 확실히 트리거가 있거나 확실히 제도적인 개선이나 호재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면은 지금 이런 추세처럼 좋아야 박스권이고, 아니면은 이제 이번에 저점 뚫고 하락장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죠. 지금 이미 이평선 자체는 역배열 구간 초입 가능성이 조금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좋아야 박스권이고 아니면 우하향 가능성이 있으니까 또 거기에 맞게 투자 전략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은 너무 욕심을 내기보다는 지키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오늘 시장 보시면은 암울했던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섹터. 뭐냐면 첫 번째는 2차전지입니다. LG엔솔 지금 3거래일 연속 올라와 주면서 거의 한 달 동안 올랐던 거 3일 만에 다 뱉어냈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 전저점 신저가를 앞두고 있고요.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 신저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같은 종목은 이미 신저가를 거의 갔네요. 올해 들어서 신저가 근처까지 얘도 다 왔고, 이런 분위기 때문에 보시면은 2차전지 종목들이 저점은 그래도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고점을 이렇게 낮추고 있죠. 보통 이런 패턴이 뭐냐? 삼각 수렴이죠. 그죠? 차트 패턴을 보면은 이런 식의 삼각 수렴인데, 이렇게 삼각 수렴이 되면은 고점이 낮아지게 되는 경우는 이 추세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고요. 자, 이거 말고 오히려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고점은 그대로인데 저점이 올라가는 경우, 요거는 이렇게 가다가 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이런 패턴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물론 100%는 아니지만 지금은 현재 고점이 낮아지면서 저점을 조금 계속 터치를 하면서 이탈할 가능성이 높은 차트상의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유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2차전지가 여기서 만약에 더 하락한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일단 코스닥이 저점 이탈할 가능성도 있다는 건데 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나마 코스닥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최근에 분위기가 좋은 바이오가 좀 방어를 하면 그나마 괜찮긴 합니다. 바이오가 방어를 하면 좋은데, 바이오도 오늘은 일부 좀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들이 조금은 나왔고, 삼천당제약, 그죠? 이런 종목들이 차익 실현이 오늘도 좀 나와줬죠. 그래도 코스닥은 아니지만 셀트리온 같은 종목들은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이 좀 지긋지긋한 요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트럼프가 또 바이오 헬스케어에 우호적이기 때문에 헬스케어 쪽도 이제 슬금슬금 추세를 돌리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대형주를 봤을 때는 이렇게 셀트리온도 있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런 종목도 최근 한 달 동안의 상승폭이 꽤 됩니다. 한 달 동안의 상승폭이 무려 17%나 급등을 했어요. 시가총액이 50조가 넘고 이제 60조를 돌파를 했는데, 이렇게 올라간다는 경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트럼프 기대가 뭐 생물보안법 등등 뭐 이슈가 붙으면서 추세가 좋아지고 있다. 바이오 쪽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바이오는 그나마 괜찮다. 코스닥을 이제 하락을 이끄는 거는 이제 2차전지랑 기타 개별주들로 보면 되고, 또 추가적으로 굉장히 또 암울한 섹터 엔터가 있습니다. YG를 보면 신저가를 지금 가고 있거든요. 보시면 암울합니다. 10만원 근처까지 갔던 가격이 지금 35,000원이에요. 3분의 1 토막 가까이 지금 가고 있는데, 자, 요거 뉴스 보시면은 YG 엔터 2분기 영업이익 겨우 3억 전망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연저점을 또다시 갱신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분위기, 실적이 안 좋아지니까 그러면 주가가 계속 개나직 하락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분위기 때문에 YG의 실적 부진이 엔터사 전반적으로 당연히 퍼질 가능성이 높다. 하이브 또한 신저가를 가고 있습니다. 엔터주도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다는 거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에 2차전지, 뭐 엔터 등등 뭐 코스닥 뭐 안 좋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러면 좋아지는 섹터가 지금 뭐가 있냐? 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조선이 있고요. 조선도 오늘도 좋은 흐름이 나왔죠. 오늘 삼성중공업이 신고가 같고 그 외에 종목들도 뭐 소폭 상승 정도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연내로 XR 플랫폼을 이제 공개한다고 하니까 삼성에서 MP나 이런 자이언트 스텝, 뭐 메타버스 XR 관련주로 올랐던 애들이 테마성으로 수급이 들어왔고요. 화장품 여전히 수출 괜찮다, 이런 또 뉴스들이 나와주면서 VT 같은 종목들이 올랐습니다. 실링코트도 상승을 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가상자산, 트럼프의 우호적인 발언 때문에 갤럭시아 머니트리, 우리기술 투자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이나 이런 종목들은 뭐 오전에 상승했다가 하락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개별주, STS 중공업, 그 다음에 SK 이노베이션 등 이런 종목들도 움직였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바이오 개별주 정도? 그 정도 움직였던 것 같고요. 이 정도 시장 내에서 굉장히 종목들이 국내 증시는 중구난방, 거래대금은 크지 않은데 좀 가벼운 종목들 위주로 움직이고 있고, 일부 테마성 종목들, 그 다음에 조선, 방산, 일부 바이오 이 정도 움직이고 있는 장세다. 특징적이었던 건 오늘 반도체에서 차익 실현이 세게 나왔고요. 전력기기도 차익 실현 나왔습니다. LS일렉트릭 신고가를 앞두고 차익 실현이 세게 나왔네요. 그 다음에 요거 하이닉스 이번 달에 실적 발표 기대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5%나 급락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최근에 추세가 굉장히 좋았던 테크윈 같은 종목들 무려 14% 급락을 했고요. PSK 이런 종목도 10% 가까이 9%나 급락이 나왔어요. 과연 이런 흐름이 반도체 랠리의 고점 신호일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최근에 빅테크 종목들 조정이 나와주니까 또 반도체까지도 좀 안 좋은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천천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차익 실현에 대한 가능성이 있지만 삼성전자나 이제 하이닉스 실적 발표 굉장히 서프라이즈 내주면서 분위기를 바꾸지 않는 한 보수적인 관점은 유지를 해야 될 것 같다. 물론 이 기회에 저점이다. 저점 매수 줍줍 이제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겠죠. 하이닉스 여기서 뭐 더 떨어져서 21만원, 뭐 20만원 가면은 나는 무조건 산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본인의 관점에 따라서 투자 전략을 준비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국내 증시에 너무 부정적인 이야기 좀 말씀을 드렸어요. 수급이 부재한 이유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새로 뭔가 트리거가 나올 때까지는 지키는 거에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 트리거라고 한다면은 투자 심리를 바꿀 만한 뭔가가 이제 필요한 거죠. 호재가 필요한 거죠. 호재. 강한 주도주가 뭔가 나온다던가 변화가 있어야 적극적으로 밖에 나갔던 돈들도 들어오고 좀 그럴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내일 또 간단하게 시황이나 또 오후장에 심심하신 분들 제가 2시 반에 라이브 시작하니까요. 뭐 시간이 되면 좀 더 일찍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이제 라이브 오셔서 이런저런 또 이야기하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 또 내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